어이 영수 씨 또 화장실이야. 아까도 갔다 왔잖아.
아, 형, 나는 물만 마시면 바로 화장실을 가야 해. 한 시간에 두세 번은 기본이야.
그래, 난 반나절을 가도 화장실 안 가는데. 물도 많이 마시는데 말이야. 누가 더 건강한 거야?
우리 둘 중에 글쎄 난 자주 가니까 신장이 잘 돌아가는 거 아냐?
에이, 난 오래 참으니까 신장이 튼튼한 거지.
여러분, 이 두 분 중에 누구 신장이 더 건강할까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물만 마시면 30분도 안 돼서 화장실로 달려가시는 분, 반대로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화장실 한번 안 가시는 분, 과연 누가 건강한 걸까요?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만성 신장질환 환자가 무려 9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중 상당수가 자신이 신장에 문제가 있는지도 모른 채 병을 키우고 있다는 겁니다. 대한신장학회 발표에 따르면 만성 신장질환 초기 환자의 약 90%가 자각 증상이 없다고 합니다. 신장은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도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소리 없이 망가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투석실에 앉아 계시는 분들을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저도 한때 신장 건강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바쁜 일정 핑계로 물도 제대로 안 마시고 소변도 참기 일쑤였거든요. 그러다 제 동료가 갑자기 투석을 시작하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50대 초반에 건강해 보이던 친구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만성 신부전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때부터 신장 건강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고 환자분들께 제대로 알려드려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물 마시고 바로 화장실 가는 분과 반나절을 참는 분, 대체 누가 더 위험한 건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집에서 2분 만에 할 수 있는 신장 자가진단법 5가지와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위험한 민간요법 3가지, 그리고 신장을 살리는 황금원칙 5가지까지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한국인 입맛에 딱 맞는 7일 식단표를 드릴 겁니다. 병원비 수백만 원 아끼는 정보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드리는 것이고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니 증상이 있으시면 꼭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얼마 전 저한테 문자를 보내신 58세 김영철 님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습니다. 문자 내용이 이랬어요. 원장님, 저는 물만 마시면 30분도 안 돼서 화장실을 갑니다. 근데 매형은 하루에 두세 번밖에 안 간대요. 물도 저보다 더 마시는데요. 저 신장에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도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이 질문 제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받습니다. 어떤 분은 자주 화장실 가는 게 신장이 약해서 그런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고, 또 어떤 분은 오래 참을 수 있으니까 자기 신장이 튼튼하다고 자랑하시기도 해요. 김영철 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형이 반나절을 화장실 안 가는 걸 보면서 자기 신장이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하고 몇 년을 걱정하셨대요. 그런데 여러분 정답은 여러분 생각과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자주 화장실 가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반나절을 참는 분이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신장이 어떻게 일하는지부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 신장은 두 개가 있어요. 주먹만 한 크기로 허리 양쪽에 붙어 있습니다. 손을 허리 뒤쪽에 대보세요. 바로 그 위치에 신장이 있습니다. 작지만 엄청난 일을 하는 장기예요. 자, 여러분이 물을 한 컵 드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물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먼저 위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그 다음 피 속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이 피가 온몸을 돌다가 신장을 지나가면서 걸러집니다. 신장 안에는 아주 작은 거름망 같은 게 있어요. 이걸 어려운 말로 사구체라고 하는데 그냥 작은 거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커피 필터처럼 좋은 건 남기고 나쁜 건 걸러내는 거예요. 놀라운 건요, 이 거름망이 하루에 무려 180리터나 걸러낸다는 겁니다. 큰 생수통이 18리터짜리니까 하루에 생수통 10개를 처리하는 셈이에요. 엄청나죠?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밥 먹는 동안에도 신장은 쉬지 않고 피를 걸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실제로 소변으로 내보내는 건 하루에 1.5리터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 99%는 어디로 갔을까요? 다시 몸속으로 돌아갑니다. 신장이 이건 아직 쓸만하네 하면서 물이랑 좋은 성분들을 다시 빨아들이는 거예요. 이걸 재흡수라고 해요. 마치 현명한 주부가 장 보고 와서 쓸만한 건 챙기고 버릴 건 버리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신장은 그냥 오줌 만드는 기관이 아니에요. 우리 몸의 물 관리 사장님인 거죠. 물이 부족하면 소변을 적게 만들고 물이 넘치면 소변을 많이 만들어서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딱 맞춰줍니다. 혈압도 조절하고 피를 만드는 호르몬도 분비하고 뼈 건강에 필요한 비타민도 활성화시켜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장기입니다. 자, 이제 김영철 님처럼 물만 마시면 바로 화장실 가시는 분들 이야기를 해볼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 병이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요, 사람마다 방광 크기가 달라요. 어떤 분은 방광이 500ml를 담을 수 있는데 어떤 분은 300ml밖에 안 되거든요. 방광이 작으신 분은 당연히 자주 가실 수밖에 없어요. 이건 타고난 거예요. 잘못된 게 아닙니다. 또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도 있어요. 방광에 조금만 소변이 차도 화장실 가야 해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 특히 긴장을 많이 하시거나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그래요. 중요한 약속 있으면 괜히 화장실 더 자주 가게 되잖아요. 이것도 병은 아니에요. 물을 많이 드시는 분, 커피나 차를 자주 드시는 분도 당연히 자주 가시죠. 커피에 있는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해서 소변을 더 많이 만들어요. 하루에 커피 서너 잔 드시는 분들은 화장실을 자주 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김영철 님한테도 말씀드렸어요. 영철님, 그거 신장이 나쁜 게 아니라 방광이 예민하신 거예요. 오히려 물 마시고 바로 나오는 게 신장이 제 역할을 잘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도 있어요. 영철님이 그 말 듣고 얼마나 안심하셨는지 몰라요. 몇 년을 걱정했는데 괜찮다니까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이런 증상이 같이 있으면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무조건 괜찮다는 게 아니에요. 첫째, 소변 볼 때 아프거나 따끔거릴 때, 이건 방광염이나 요로감염일 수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한테 많이 생깁니다. 둘째, 화장실은 자주 가는데 정작 소변량이 아주 적을 때, 마려워서 갔는데 찔끔 나오고 마는 거죠. 이건 전립선 문제나 과민성 방광일 수 있어요. 셋째, 밤에 자다가 3번 이상 일어나서 화장실 갈 때, 이걸 야간뇨라고 하는데요. 젊은 분들은 밤에 한 번도 안 일어나는 게 정상이에요. 60대 이상이시라면 한두 번은 괜찮지만 3번 이상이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경우엔 전립선비대증이나 당뇨병 초기일 수 있어요. 특히 남성분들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 가시면 전립선비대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뇨병 초기에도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데요. 이건 혈당이 높아서 몸이 당을 소변으로 빼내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목이 자주 마르고 소변을 자주 보신다면 혈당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이제 매형처럼 반나절을 화장실 안 가시는 분들 이야기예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혹시 물을 충분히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 반나절을 화장실 안 가신다는 건 두 가지 중 하나예요. 하나는 물을 너무 적게 드시는 것, 다른 하나는 소변을 참는 습관이 있는 것. 둘 다 신장한테는 최악입니다. 먼저 물을 적게 드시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물이 부족하면 소변이 진해져요. 색깔이 노라다 못해 갈색에 가까워지죠. 이렇게 진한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면 신장 안에 찌꺼기가 쌓이기 시작해요. 이게 뭐가 되냐면요, 돌멩이가 됩니다. 신장 결석이에요. 신장 결석 겪어보신 분 계세요? 출산보다 더 아프다는 그 결석이요. 허리가 끊어지는 것 같은 통증에 응급실 실려 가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 62세 박순자님이 계셨는데요. 새벽에 갑자기 옆구리가 아파서 죽는 줄 알았대요. 식은땀이 줄줄 나고 구토까지 하셨대요. 응급실에서 검사해 보니까 신장에 1cm짜리 결석이 있었어요. 물을 하루에 한 컵도 안 드셨던 거예요. 미국 비뇨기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물 섭취량이 1리터 미만인 사람은 2리터 이상 마시는 사람보다 신장 결석 위험이 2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물만 잘 마셔도 결석을 예방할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세요. 소변 참는 습관, 이게 진짜 무섭습니다. 바빠서 참았어요. 화장실 가기 귀찮아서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특히 버스 기사님, 택시 기사님, 선생님처럼 자리를 비우기 어려운 분들이 그래요. 회의가 길어서 참으시는 분들도 많고요. 소변을 오래 참으면 방광 안에서 세균이 번식하기 시작해요. 따뜻하고 축축한 환경이니까 세균한테는 천국인 거죠. 이 세균들이 위로 올라가면 요로감염이 되고 더 올라가면 신장에 염증이 생깁니다. 이걸 신우신염이라고 해요. 고열에 허리 통증까지 오는 무서운 병이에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59세 이미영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시장에서 옷 장사를 하시는 분이에요. 손님이 있으면 화장실을 못 가시니까 습관적으로 소변을 참으셨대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39도 고열이 나면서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병원에 오셔서 검사해 보니까 신우신염이었어요. 입원해서 항생제 맞으시면서 일주일을 고생하셨습니다. 그때 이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소변 참는 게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다고요. 그리고 계속 참는 습관이 들면 방광 근육이 늘어져요. 고무줄을 계속 늘리면 탄력이 없어지잖아요. 방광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엔 소변을 보고 싶어도 시원하게 못 보는 요정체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소변줄을 꽂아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할게요. 저는 물도 충분히 마시는데 화장실을 잘 안 가요. 그리고 아침에 얼굴이 좀 붓고 다리도 저녁에 퉁퉁해져요. 이런 분 계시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물은 들어오는데 소변이 안 나오고 몸이 붓는다. 이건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심각한 신호예요. 만성 신장질환 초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작년에 만났던 64세 정민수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퇴직하시고 건강하게 사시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부인분이 이상하다고 하신 거예요. 남편 얼굴이 아침마다 붓고 저녁엔 발목이 퉁퉁하다고요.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러려니 했대요. 근데 점점 심해지니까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해 보니까 신장 기능이 정상의 40%밖에 안 남은 거예요. 만성 신장질환 3기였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요. 그냥 좀 붓는 것 같았을 뿐인데요. 이게 바로 신장의 무서운 점이에요. 망가지고 있어도 티가 안 나요. 자, 이제 여러분이 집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신장 경고 신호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종이하고 펜 준비하시고 해당되는 게 있으면 체크해 보세요. 이건 병원 가시기 전에 미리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로 소변 색깔을 보세요. 소변 보시고 바로 내리지 마시고 한번 보세요. 색깔이 어때요? 건강한 소변은 연한 노란색이에요. 레몬 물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맑고 투명한 연노랑, 이게 정상입니다.
근데 소변이 너무 진한 노란색이다. 이건 물을 더 드셔야 한다는 신호예요. 몸이 수분 부족 알려주는 거예요. 이럴 땐 물 한 잔 드시면 됩니다. 빨간색이나 콜라색이 나온다. 이건 응급 상황입니다. 피가 섞여 나오는 거예요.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신장 결석이나 신장 종양, 방광암일 수도 있어요. 무섭게 들리시겠지만 빨리 발견하면 치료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병원 가세요. 그리고 소변 냄새도 중요해요. 평소와 다르게 지독한 냄새가 나거나 달큰한 냄새가 나면 감염이나 당뇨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특히 달콤한 냄새가 나면 혈당이 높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소변 거품을 보세요. 소변 보시고 바로 안 내리시고 한번 보세요. 거품이 생기는 건 정상이에요. 소변이 떨어지면서 공기랑 섞이니까 거품이 생기는 건 당연해요. 중요한 건 어떤 거품이냐는 거예요. 굵은 거품이 생겼다가 금방 사라지면 괜찮아요. 30초 안에 거품이 다 꺼지면 정상입니다. 근데 맥주 거품처럼 아주 잘고 조밀한 거품이 5분이 지나도 안 사라진다. 이건 단백뇨 신호일 수 있어요. 단백뇨는 신장 거름망이 망가져서 단백질이 새어 나오는 거예요. 원래 단백질은 몸에 필요한 거라서 신장이 꽉 붙잡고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거름망에 구멍이 나면 단백질이 줄줄 새는 거죠. 만성 신장질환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려요. 화장실 가시면 소변 색깔하고 거품 한번 보시라고요. 이것만 잘 봐도 조기에 문제를 발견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붓는 곳을 확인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세요. 눈두덩이 푹 꺼져 있다가 퉁퉁 부어 있으면 주의해야 해요. 전날 라면 먹거나 술 드셨으면 일시적으로 붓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특별히 짜게 안 먹었는데도 계속 붓는다. 이건 신장 문제일 수 있어요. 그리고 정강이뼈 있는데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5초 정도요. 손가락 떼고 나서 움푹 들어간 자국이 10초 이상 안 없어지면 부종 신호예요. 정상이라면 손가락 떼자마자 바로 원래대로 돌아와야 해요. 갑자기 체중이 2, 3kg 늘었다거나 신발이 갑자기 꽉 끼고 반지가 안 빠진다. 이것도 다 부종 때문일 수 있어요. 신장이 물을 제대로 못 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만났던 환자분 중에 67세 김옥순 님이 계셨어요. 이분이 저한테 오셨을 때 첫 마디가 이거였어요. 원장님, 제가 살이 쪘나 봐요. 신발이 갑자기 안 들어가요. 근데 밥은 똑같이 먹는데요. 검사해 보니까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몸에 물이 차고 있었던 거예요. 살이 찐 게 아니라 부종이었던 겁니다. 네 번째로 피부랑 피로감을 보세요. 요즘 유난히 피곤하고 피부가 칙칙하고 창백해지셨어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 분들 많은데 꼭 확인해 보셔야 해요. 신장은 피를 만드는 호르몬을 분비해요. 이걸 에리스로포이에틴이라고 하는데 어려우니까 그냥 피 만드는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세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호르몬이 부족해져서 빈혈이 와요. 빈혈이 오면 얼굴이 누렇게 뜨고 기운이 없고 계단만 올라가도 헉헉거리게 됩니다. 손톱이 하얗게 변하기도 하고요. 예전엔 괜찮았는데 요즘 부쩍 힘이 없다 싶으시면 신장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다섯 번째로 혈압을 확인하세요. 신장하고 혈압은 진한 사이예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이 망가지고 신장이 망가지면 혈압이 더 올라가요. 악순환이에요. 고혈압이 오래되면 신장에 가는 혈관들이 손상을 받아요. 그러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에서 염분을 제대로 못 빼내니까 혈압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평소 혈압 잘 조절되시던 분이 갑자기 혈압이 확 오르거나 약을 먹어도 혈압이 안 잡힌다. 신장이 보내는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5개 중에 몇 개나 해당되셨어요? 3개 이상이면 반드시 병원에서 피검사하고 소변검사 받으세요. 신장 기능은 간단한 검사로 확인할 수 있어요. 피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랑 사구체 여과율만 보면 신장이 얼마나 건강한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 할게요. 제 진료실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신장이 안 좋아지셔서 오시는 분들 물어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좋다길래 해봤어요. 여러분, 신장에 좋다는 민간요법 중에 진짜 신장 망치는 게 있습니다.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들 함부로 믿지 마세요. 첫 번째로 동물 신장이나 간 먹기. 신장에는 신장간에는 간이라고 해서 돼지 콩팥이나 소간을 드시는 분들 계세요. 옛날부터 내려오는 이야기라 어르신들 중에 믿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동물 내장에는 인이라는 성분이 엄청 많아요. 건강한 분이야 괜찮은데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진 분이 드시면 인이 몸에 쌓여서 뼈가 약해지고 혈관이 딱딱해져요. 거기다 콜레스테롤도 높아서 혈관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제가 만났던 71세 박상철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이 신장 수치가 안 좋다는 얘기를 듣고 주변에서 돼지 콩팥이 좋다고 해서 일주일에 3번씩 드셨대요. 석 달 후에 검사하니까 오히려 신장 수치가 더 나빠졌어요. 인 수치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 있었고요. 좋다길래 했는데 왜 이러냐고 억울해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인삼, 영지버섯 등 기적의 물 마시기. 이거 먹고 신장 수치 좋아졌대요. 시중에 떠도는 이런 이야기들 제발 믿지 마세요. 인삼이나 영지버섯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문제는 검증 안 된 방법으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출처 불명의 한약재 건강원에서 달려온 정체불명의 즙, 이런 것들이 신장에 독이 될 수 있어요. 대한신장학회에서도 공식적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만성 신장질환 환자가 한약이나 건강식품을 함부로 복용하면 신장 기능이 더 빨리 나빠질 수 있다고요. 제가 정말 안타까웠던 환자분이 계세요. 66세 최영희 님이셨는데요. 신장 수치가 조금 안 좋다는 말에 겁이 나셔서 건강원에서 산 신장에 좋다는 즙을 3달 동안 드셨대요. 근데 오히려 신장 기능이 급격히 나빠져서 투석 직전까지 갔어요. 그 즙에 신장에 해로운 성분이 들어 있었던 거예요. 그분이 저한테 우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좋다길래 비싼 돈 주고 샀는데요. 한약이나 건강식품 드시려면 꼭 주치의 선생님한테 먼저 물어보세요. 특히 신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세 번째로 신장 해독 단식. 몸에 쌓인 독소를 빼려면 굶어야 해요. 인터넷에 이런 글 많죠. 일주일 물만 마시기, 해독 주스 단식 이런 거요. 신장한테는 이게 테러예요. 갑자기 굶으면 몸에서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어요. 이 과정에서 노폐물이 확 늘어나요. 신장이 처리해야 할 쓰레기가 갑자기 폭발하는 거죠. 건강한 신장도 힘든데 기능이 떨어진 신장은 감당을 못해요. 게다가 물만 마시면 전해질 균형이 무너져요. 나트륨 칼륨 수치가 엉망이 되면 심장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요. 단식은 신장 해독이 아니라 신장 학대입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봤던 환자분 중에 단식하다가 실려오신 분이 계세요. 58세 남자분이었는데 유튜브에서 본 해독 단식 따라 하시다가 사흘 만에 쓰러지셨어요. 칼륨 수치가 엉망이 돼서 부정맥까지 왔었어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나쁜 얘기만 하니까 걱정되시죠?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신장을 지키는 황금 원칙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돈도 안 들어요. 첫 번째 황금 원칙, 물은 조금씩 자주 드세요. 한 번에 벌컥벌컥 드시지 마시고요. 조금씩 나눠서 드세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신장이 급하게 일해야 해서 부담이 돼요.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큰 생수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자기 전에 반 잔, 이렇게 나눠 드시면 신장이 편하게 일할 수 있어요. 물 마시는 걸 자꾸 잊으시는 분들은 휴대폰 알람을 맞춰 두세요. 2시간마다 알람이 울리면 물 한 잔 드시는 거예요. 처음엔 귀찮아도 일주일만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단 이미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셨거나 투석 중이신 분은 주치의 선생님 말씀을 따라주세요. 이런 분들은 물도 조절하셔야 해요. 물을 많이 마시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거든요. 두 번째 황금 원칙, 소금을 줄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신장병 많은 이유 중 하나가 짜게 먹는 습관이에요. 한국 음식이 맛있지만 대부분 짜거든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2000mg이에요. 근데 한국인 평균이 3500mg이 넘어요. 거의 두 배를 먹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 고혈압 환자가 많고 신장병 환자가 많은 거죠. 국물 드시는 거 줄이세요. 찌개 국물, 라면 국물은 남기세요. 국물에 소금이 다 녹아 있어요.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버리세요. 처음엔 아깝다 싶으시겠지만 신장 건강이 더 소중해요. 소금 대신 마늘, 생강, 후추, 식초로 맛을 내보세요. 처음엔 싱거워도 2주만 참으시면 입맛이 바뀝니다. 진짜예요. 저도 처음엔 싱겁게 먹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짠 음식이 오히려 불편해요. 세 번째 황금 원칙, 약을 함부로 드시지 마세요. 진통제 아무 생각 없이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머리 아프면 진통제, 허리 아프면 진통제, 무릎 아프면 진통제. 근데 진통제 중에 신장에 안 좋은 게 많아요. 비스테로이드 소염 진통제 있잖아요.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거요. 이런 약을 오래 드시면 신장에 부담이 커요. 꼭 필요할 때만 짧게 드시고요. 장기간 복용은 피하세요. 그리고 검증 안 된 한약이나 건강식품도 조심하셔야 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좋다길래 먹었다가 오히려 신장 망치신 분들 많아요. 어떤 약이든 드시기 전에 이거 신장에 괜찮은가요? 한번 물어보세요. 약국에서도 물어보시면 알려주세요. 네 번째 황금 원칙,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관리하세요. 당뇨병 환자의 40%가 결국 신장 합병증이 와요. 고혈압도 신장병의 주요 원인이에요. 이 세 가지가 다 혈관을 망가뜨리거든요. 신장은 혈관 덩어리예요. 작은 혈관들이 엄청 많이 모여있는 장기예요. 혈관이 나빠지면 신장도 같이 나빠지는 거죠. 당뇨병이 있으시면 혈당 관리 잘하세요. 고혈압이 있으시면 혈압약 꼭 챙겨 드세요. 콜레스테롤 높으시면 기름진 음식 줄이시고요. 1년에 한 번은 꼭 건강검진 받으세요. 피검사 한 번이면 신장 기능, 혈당, 콜레스테롤 다 알 수 있어요. 조기에 발견하면 조기에 치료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황금 원칙, 매일 30분 걷고 잘 자고 소변 참지 마세요. 어렵지 않죠? 매일 30분 걷기, 뛰실 필요 없어요. 천천히 걸으시면 돼요. 동네 한 바퀴 도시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신장으로 가는 피도 깨끗해져요. 운동하면 혈압도 내려가고 혈당 조절도 잘 되고요. 신장한테 일석삼조예요. 그리고 잠 푹 주무세요. 잠을 못 자면 혈압이 올라가요. 스트레스 호르몬도 늘어나고요. 신장한테 안 좋아요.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은 주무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소변 마렵다 싶으면 바로 가세요. 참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참으면 세균 번식하고 신장에 염증 온다고요. 바쁘시더라도 화장실은 참지 마세요. 자, 약속대로 한국인 입맛에 맞는 7일 식단 알려드릴게요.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게 있어요. 싱겁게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먼저 신장에 좋은 음식 알려드릴게요. 양배추는 칼륨이 적고 비타민C가 풍부해요. 블루베리나 딸기는 항산화 물질이 신장을 보호해요. 흰살 생선은 단백질 부담이 적어요. 달걀 흰자는 양질의 단백질을 적은 양으로 섭취할 수 있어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로 신장에 부담이 적어요. 올리브오일은 좋은 지방으로 혈관 건강에 좋아요. 반대로 신장에 나쁜 음식도 알려드릴게요. 찌개나 탕 국물은 나트륨 폭탄이에요. 젓갈이나 장아찌는 소금 덩어리예요. 양념 듬뿍 고기는 나트륨의 인까지 많아요.
가공육 있잖아요. 햄, 소시지, 베이컨은 나트륨이 엄청 많아요. 라면 한 봉지에 하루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탄산음료는 인산이 많아서 신장에 부담돼요. 7일 식단 예시 알려드릴게요. 월요일이에요. 아침에는 현미밥에 두부, 달걀찜 그리고 시금치 나물 드세요. 점심에는 생선구이에 양배추 쌈 그리고 된장국 드시는데 국물은 적게 드세요. 저녁에는 채소 비빔밥 드시는데 고추장은 조금만 넣으세요. 화요일이에요. 아침에는 잡곡밥에 순두부 그리고 오이생채 드세요. 순두부 양념은 적게 하시고요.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에 현미밥 드세요. 저녁에는 콩나물국에 달걀말이 그리고 미역 초무침 드세요. 수요일이에요. 아침에는 식빵에 올리브오일 바르시고 달걀 프라이에 블루베리 드세요. 점심에는 비빔국수 드시는데 양념은 절반만 넣으세요. 저녁에는 흰살 생선조림 드시는데 간은 약하게 하시고 상추쌈 곁들이세요. 목요일이에요. 아침에는 현미밥에 청국장 그리고 호박나물 드세요. 청국장 국물은 적게 드시고요. 점심에는 유부초밥에 미역국 드세요. 저녁에는 두부 스테이크에 브로콜리 데침 드세요. 금요일이에요. 아침에는 오트밀에 딸기 얹으시고 삶은 달걀 드세요. 점심에는 비빔밥 드시는데 나물 위주로 드시고 고추장은 적게 넣으세요. 저녁에는 삼계탕 드시는데 국물은 남기시고 살코기 위주로 드세요. 토요일이에요. 아침에는 잡곡밥에 계란찜 그리고 무나물 드세요. 점심에는 냉면 드시는데 육수는 조금만 드세요. 저녁에는 고등어구이 드시는데 저염으로 하시고 양배추 샐러드 곁들이세요. 일요일이에요. 아침에는 토스트에 아보카도 얹으시고 과일 드세요. 점심에는 칼국수 드시는데 국물은 적게 드세요. 저녁에는 소고기 불고기 드시는데 간은 약하게 하시고 상추쌈에 된장찌개 드시는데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조리 팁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국이나 찌개 드실 때 국물 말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이것만 지켜도 나트륨 섭취가 확 줄어요. 그리고 양념할 때 소금 대신 레몬즙, 식초, 마늘, 생강, 양파를 쓰세요. 2주만 버티시면 싱거운 맛에 적응되실 거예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 거. 물 마시고 바로 화장실 가는 건 대부분 정상이에요. 걱정 마세요. 반나절을 참는 습관이 오히려 더 위험해요. 소변 색깔, 거품, 붓기, 피로감, 혈압 이 5가지로 집에서 신장 상태를 체크하세요. 동물 내장 출처 불명 건강식품 단식은 신장의 독이에요. 물 조금씩 자주 싱겁게, 약 조심, 혈당, 혈압관리, 운동하고 푹 자기 이 5가지가 황금원칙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주변에 소변 자주 보신다고 걱정하시는 분, 반대로 화장실 잘 안 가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아요. 미리 아는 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의 신장을, 누군가의 건강을, 누군가의 인생을 살릴 수 있습니다. 구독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병원비 아끼는 건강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떤 유형인가요? 물 마시면 바로 화장실 가시는 유형인가요? 반나절도 화장실 안 가시는 유형인가요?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 알려드린 자가진단 5가지 해보신 후기도 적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를 드린 것이고 영상에 나온 사례들은 이해를 돕기 위해 재구성한 내용이에요. 증상이 있으시면 꼭 병원에서 전문 의료진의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직접 챙기셔야 해요. 여러분의 신장 제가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